이제 세 번째 아이템입니다. 이 친구도 제 홈케어에 톡톡히 도움이 되고 있는 앰플인데요. 짠! 바로 라메디텍의 퓨라더마 R 앰플입니다. 그리고 또 수시로 데일리하게 써주고 있는 마스크팩도 있거든요. 요렇게 라메디텍의 퓨라더마 리프팅 솔루션 마스크입니다. 우선 앰플부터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 친구는 세포 재생이나 활성에 필요한 다양한 성장인자는 물론이고 또 피부에 유익한 성분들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는 인체 지방세포 배양액 추출물이 무려 일, 십, 백, 천만, 십만, 십만 피피엠이 들어있다고 해요. 또 연어 정소에서 추출한 디엔에이 성분으로 상처 치료나 손상된 피부의 재생에 탁월한 효능이 있는 피디알엔이 오천 피피엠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. 확실히 이 아이템과 함께 홈케어를 하고 나니까요. 홈케어할 때 이 아이가 없으면 뭔가 홈케어를 한 것 같지가 않는 기분이 들 정도로 피부에 대한 보습력이나 미백, 또 주름 개선에 큰 효과를 봐서 항상 홈케어를 할 때마다 꼭꼭 쓰고 있는 아이템입니다. 이 친구는 영 점 영오 밀리미터의 초슬림 나노파이버 시트를 사용한 마스크팩인데요. 여기 안에는 수용성 프로테오글리칸이라고 연어 코에서 추출한 천연 보습인자로 히알루론산보다 더 강력한 노화 예방과 피부 재생 그리고 보습을 도와주고요. 이 아이의 이름은 퓨라더마 리프팅 솔루션인데요. 이 이름처럼 hydrolyzed 콜라겐이라고 해서 피부의 컨디셔닝과 피부 탄력을 확실하게 책임져주고 있어요. 또 이건 다 아시는 성분들일 텐데요. 아데노신이 들어있어서 주름 개선이나 피부 탄력과 또 항염 기능까지 도와주고 있다고 합니다. 이 친구 자체가 워낙 얇고 또 흡착력이 강해서 피부에 한번 붙이면 안 붙인 것 같은 극강의 밀착력을 경험해 보실 수 있거든요. 이 마스크팩이 흘러내리거나 뭐 떨어질 일이 없어서 마스크팩을 붙여도 누워있지 않아도 되는 일상생활에 전혀 문제가 없는 마스크팩입니다. 그래서 저는 스케줄 가는 차 안이나 또 자기 전 메이크업 하기 전에도 데일리하게 잘 쓰고 있는 마스크팩이에요.